25일 오후 6시, 오후 6시 15분이에요. 퇴근해가지고 떡볶이를 좀 사왔어요. 떡볶이를 먹고 지금 기사를 좀 검색을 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머리통에다 그냥 살인가스하고 펜타닐을 지금 여기 다 젖을 정도로 때려본 거예요. 원액은 막 물총 쏘듯이 쫙쫙. 예? 경련제, 비소, 펜타닐, 살인가스. 예? 이거 소리치게 만드는 거예요. 예? 떨면서 경련제 비소로. 구토제 순. 어우, 정상가리. 밤새도록 잠 못 자게 화학무기 테러하고, 일 가서 청산가리 살인가스 테러하고, 퇴근하자마자 조금 앉아있는데 또 머리통에 다 젖을 정도로 화학무기 테러를 머리통에 다 때려. 이 말 못하게 얼굴에다 펜타닐 쏴요. 예? 말 버벅대게. 예? 머리가 지금 젖을 정도로 여기 끈적끈적하고 젖을 정도로 화학무기 수포제 저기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소우지 성분의 화학무기 펜타닐 살인가스를 그냥 물총 쏘듯이 쫙쫙 쏴요. 그냥 머리통에다. 와, 이 미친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. 응? 외부 치료에 화학무기 테러. 아! 콧구멍에다 쏘고요. 와, 이 미친 새끼들. 나치 새끼들. 응? WHO 세계 살인기구의 사냥개 새끼들, 미친 똥개 새끼들. <laughs> 비영신 새끼들, 산송장 새끼들이야 이 새끼들은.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네. 응? 국방부로 끌려가야 돼. 응? 미친 새끼, 사이코 새끼. 비영신 새끼들. 8시에요. 25일. 좀 쉬었다가 밥 먹고 조금 쉬었다가 WH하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바이러스 치료제가 없어서 모든 질병자들을 심리치료, 외부치료라면 집단 괴롭힘, 외부치료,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발사체를 사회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전체주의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사방에 숨겨놓고 수증기 가스 형태로 전 세계인들을 자살, 사고사, 질병사를 위장해서 고문해서 죽이는 그 상황을 글로 쓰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또다시 수은하고 구토제 테러가 시작돼요. 이거 키자마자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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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도 못 자게 화학무기 고문하고 일 나가지 못하게 하려고.
네, 시작합니다.
일 나가서는 잠 못 자서 힘든 것처럼 화학무기 청산가리 살인가스로 고문하고, 집에 와서는 또 작업 못하게 고문하고.
곧 들어오는 구원의 손길의 정체와 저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카드들을 뽑아보았습니다. 곧 들어오는 구원의 정체는 1번 분들의 생각의 영역을 확장시켜주는 존재 혹은 사람입니다.
예. 상관없어요. 예. 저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거예요. 이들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것이고요. 예.
명확한 판단을 내리게 도와주고 특히 외부에서의 갈등이나 경쟁 상황에서 정적인 해결해주고 1번 분들이 쓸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주는 어떤 존재의 구원의 손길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.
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. 대구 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예, 불법 외부 치료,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, 화학무기 테러. 예.
그렇다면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?
11월 25일 8시 7분이에요. 눈에다 써요. 아!
1번 분들 생각의 영역을 지키고 감정의 영역을 지키려고 해야 합니다.
아!
1번 분들은 마음이 강한 분들이니 조금만 더 인내심을 갖고 생각과 감정을 조화롭게 쓸 때는 쓰고 쓰지 않을 땐 지키려고 한다면 그럼 분명히 할 수 있을 겁니다.
아! 아! 눈을 아예 못 뜨게 해요. 아! 아! 눈에다 살인가스도 쏘지만 떨면서 <clears throat>
네, 그럼 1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2번 리딩 시작합니다. 곧 들어오는 구원의 손길의 정체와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카드들을 뽑아보았습니다.
청산가리 떨면서 소리치게 경련자극 비소, 신경계 증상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테러를 가해요.
2번 분들은 먼저 예상치 못한 사건.